귀농 귀농 귀농. 안녕하세요. 오늘은 큐브 삼삼삼 삼 단계를 배워보겠습니다. 굉장히 쉬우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빨간색, 그게 삼 단계입니다. 네, 일 단계는 여기 십자였고 이 단계는 어, 일 층, 이 층, 삼 층이라고 제가 비유를 했으면 이 층, 삼 층이 같은 색이었잖아요. 똑같이, 똑같이 여기 다 맞춰줬잖아요. 십자 부분에. 근데 이제 삼 단계는 뭐냐면 이거를, 어, 흰색 부분을 바닥으로 놓아주세요. 이렇게 뒤집으면 됩니다. 바닥으로. 그러면, 어, 이제 여기 부분이 바닥으로 똑같이 되어 있죠. 다 똑같이 지금 그대로 되어 있어야 돼요. 이 단계까지. 삼 단계는 뭐냐면 여기 주황색 똑같은 부분 옆에 사이드에 같은 색을 다 맞춰줄 거예요. 여기 초록색이면 다 초록색, 빨간색이면 다 빨간색. 여기 사이드 부분을 다 맞춰줄 것입니다. 다 맞추다 보면 T자 부분이 나오겠죠. 그러면 삼 단계를 다 맞췄을 경우에는 T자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네, 삼 단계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쉽게 얘기하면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이죠. 그러면, 어, 여기가 초록색, 초록색 top 부분에, top 부분에 같은 색, 같은 색을 찾아야 합니다. 근데 지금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이죠. 그러면 여기에 초록색에 여기 주황색이 있죠. 주황색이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 방향으로, 왼쪽에 있으면 왼쪽 방향으로 공식을 적용하면 되는데요. 한번 양쪽에 이 주황색이 어디 있나 한번 볼게요. 초록색, 초록색 위에 top 부분에 초록색인데, 어, 제 기준으로는, 어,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그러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보이시겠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저는 보이면 오른쪽으로 보이는데요. 이게 지금 제 앞쪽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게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일 때 이게 앞쪽이에요. 제 가슴 쪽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을 제가 지금 이 주황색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주황색이 오른쪽으로 가게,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돼요. 공식이 올리고 주황색이 오른쪽에 있었죠. 그러면 삼, 여기 맨 위에 있는 부분을 돌리고 그리고 여기 있는 부분을 내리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게 여기로 왔습니다. 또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럴 경우에는 아닌 거예요. 왜냐면 주 빨간색이 top 부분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아, 여기 있네요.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죠. 그러면 빨간색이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면 됩니다. 그러면 어, 여기 오른쪽에 있네요. 그럼 오른쪽에 똑같은 공식으로 올리고 돌리고 오른쪽으로, 오른쪽이었으니까 그리고 내리고, 그러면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간 것입니다. 그러면 돌려가면서 계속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음, 여기 위에 부분에서 초록색이 있네요. 그러면 초록색, 어, 여기 있네요. 그쵸? 초록색이 저기 위, 저 앞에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인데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에요. 그럼 빨간색 부분을 찾아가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찾아보면 돼요. 여긴 주롱, 주황색이라 아니죠. 근데 이쪽에 있으면 이쪽엔 빨간색이죠. 그러면 왼쪽으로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 초록색이, 초록색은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에 빨간색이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공식으로 올리고 왼쪽이니까 왼쪽으로 돌리고 왼쪽에 있는 거를 내리고, 그러면 중심부에 있는 부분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중심부에, 중심부의 부분에 있는 게 이 층으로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T자가 맞았네요. T자가 맞았네요. 어, 여긴 안 맞았네요. 여기도 아직 안 맞았죠. 여기도 아직 안 맞았죠. 그러면 top 부분에서 주황색을 또 찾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긴 파란색 부분을 찾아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top 부분에 없어요. 이럴 때는 똑같은 공식을 한 번 더 적용해 보면, 아무 쪽이나 공식을 적용, 적용해 보면 변합니다. 올, 돌, 네. 그러면 보세요. 아무 쪽이나 이렇게 돌려다 보면 맞는 부분이 올라와요. 그러면 이거를 보세요. 파란색, 파란색, top 부분에 파란색이 있죠. 그러면 이렇게 돌리, 돌리세요. 돌리세요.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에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에 빨간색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보라고 했죠. 그러면 빨간색이 어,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그러면 오른쪽으로 공식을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 이 파란색이, 이 파란색이 있었던 여기 부분이 여기로 갑니다. 파란색과 빨간색이. 그쵸? 그러면 또 돌려볼게요. 어, 여기는 지금 주황색을 여기 맞춰야 되는데 top 부분에 여기 주황색이 있어요. 여기 주황색을 여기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를 돌려보시면 됩니다. 근데 노란색이 오른쪽에도 없고 왼쪽에도 없어요. 그럴 때는 그냥 올돌레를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 맞았네요. 그쵸? 근데 여기가 틀렸어요. 그럴 때는 파란색 공식을 똑같이 여러 번 해보시면 돼요. 요령이 나중에 생기는데, 그러면 지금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고 주황색이 왼쪽에 있어요. 제 기준으로는 지금 이게 왼쪽에 있어요. 주황, 주황색이. 그러면 똑같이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렇게 하면 T자가 맞았네요. 여기도 맞았네요. 여기도 맞았네요. 여기도 맞았네요. 이게 삼 단계이십니다. 천천히 해보면 되게 쉬워요. 해보세요.